오, 여기 강원도 강원랜드 마운틴 콘도예요. 여기서 바베큐를 셀프로 이용하는 거예요. 헉, 해먹도 있다. 앉을 수 있을까? 안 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됐다! 됐다! <laughs> 오, 편하다, 편하다. 오, 완전 좋아. 딴 데를 가볼까?
넘어졌어.
응?
넘어졌어.
어디? 괜찮아?
다쳤는데.
저 손 닦어. 김 줄게.
유민! 다치, 다쳤는데.
어?
많이 오늘 다친 거 아니야. 이거는 그때 다쳐서, 그때 다쳤잖아, 맞으려면서.
응.
그때 다쳤던 데로 박았어.
진짜?
오랜만에 푼다. 이건 먹고 싶다.
어? 숟가락이 있어, 유준아. 준아, 이거 무도 먹어. 맛있다. 응.
음. 이거 공짜로 해주게?
어? 아니야. 갖고 엄마 사왔어.
나, 햇반도.
대, 대표 왔어. 그래서. 어, 뜨거, 뜨거, 뜨거. 뜨거.
햇반 원래 있었어?
어, 여기 팔는 거 갖고 왔어. 서, 하은이도 김 꺼내줄까?
조그만 거 주라니까.
김 필요 없나, 지금?
진짜 왜 이래.
준아, 손 닦았어? 어? 손 닦았어?
어. 안 돼. 응, 고기 먹어. 이거 뜨겁다고 해서.
어. 버섯. 양파 가져갔어?
응.
김. 엄마나 김.
김?
엄마나.
김 하나 까줘.
엄마. 엄마 있잖아. 엄마, 나 김할 때 엄마 나를 빨리 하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엄마 나.
이거 식으면 먹어. 버섯이랑 마늘이랑 양파도 맛있어. 응. 자자자.
이건 여기 안에 국물 없어?
그래, 국물 다 말랐더라.
응.
여기 조금 있다.
어.
이거 이렇게 손으로 먹어서.
어, 괜찮아. 너도 손으로 먹을 때 있잖아.
젓가락 먹으니까 더 낫잖아.
뜨거.
이젠 나 못 먹어.
뭐야. 이거 그거 돼 있네?
뭐?
어?
동영상.
응.
나 아파.
엄마, 왜 그랬어?
음.
아직 찍혔어?
아니, 아까 이거 먹고 아파서 봤더니.
조금만 어디서.
그럼 밥이랑 같이 먹어. 먹어볼까요?
먹어보세요.
내일 아침은? 김 먹고 싶다니까.
이거 먹어, 이거. <laughs> 싸가.
김 먹고 싶다니까.
여기 있잖아. 왜 그래, 하나.
아,
버섯 먹었어?
어?
버섯 먹었어?
먹고 있잖아. 뭐,
엄마 아프겠다. 밴드 사야 되는데. 식당에 밴드.
에피.
응?
응. 누나, 밥을 같이 먹어야지. 응? 와인 먹자.
아, 맞다.
음, 근데,
와인 마시자.
아, 와인 마셔봐야지. 아, 맛없으면 직원 혼났어, 나한테.
왜?
야, 추천을 또 샀는데 색깔은 이쁘네.
뭐야? 맛있게.
술이야.
그렇게 아파? 벨밴드 갖다 줄까?
고기 맛있다, 야.
응, 괜찮네.
응.
피가 나.
짠.
피곤해?
피가 나.
짠!
어, 같이 찍자.
피가 나. 피.
여기서 찍자, 이렇게.
이렇게?
응. 하나, 둘.